잘 먹겠습니다. 오늘 아침은 또 와이프가 무생채 넣고 잘 익었거든요. 비빔밥 준비해 줬습니다. 그리고 국은 계란국입니다. 뭐 똑딱똑딱 하면 난리 납니다. 바로.
맛있게 드세요.
그리고 또 멸치 땡초 다대기 그거 가왔거든요. 그것도 한 거 넣었습니다. 와, 너무 맛있겠다.
왜 불러?
그리고 기도했습니다. 여보, 말이 나와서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, 비빔밥 이런 거 먹을 때는
응, 응.
비비기 전에 기도를 해야 되나? 아니면 비벼놓고 기도를 해야 되나? 무엇이 맞노? 응.
기도하는 자체가 좋은 거지. 하나님이 뭐, 밥 비비기 전에 기도해라나.
아, 그러니까 찍먹이냐 부먹이냐 이런 차이가.
그렇지. 응. 뭐라 하겠나.
어쨌든 하는 게 중요하다, 그죠?
그렇지.
와,
응? 맛있다.
맛있다, 진짜. 그래갖고. 와.
식사들 꼭 챙겨 드세요.
네, 여러분 아침 챙겨주십시오. 오늘 토요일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주님 안에서 할렐루야!
할렐루야. 아멘.
아멘.